목련꽃들이 바람에 살랑살랑 춤을 추고 있습니다.
어느새 목련의 계절이 왔습니다. 가는 곳마다 하얀 목련이 하늘 그리고 있는데요. 존재를 드러내지 않다가 어느 날 갑자기 나무에 커다란 눈꽃처럼 피어있는 목련을 보면 진짜 봄이 온 것을 실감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경남 고성에 있는 남산공원입니다. 고성읍 주변과 남해바다를 함께 볼 수 있는 공원인데요. 남산공원에서는 이렇게 멋진 목련동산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목련의 꽃말은 고귀함, 숭고함, 이루지 못할 사랑, 사랑의 등인데요. 때묻지 않은 순백의 색깔이 순수하고 애절한 느낌을 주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나무의 연꽃이라 불리는 목련꽃 보러 봄나들이 한번 가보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해에서구운몽을 꿈꾸다의 남해몽입니다. 여기는 경남 고성에 있는 남산공원인데요. 제 뒤쪽에 보시면 정말 목련꽃이 너무너무 멋지게 피어 있습니다. 보통은 목련꽃이 보면 핀 게 나무가 몇 그루 정도인데 여기 남산공원에서는 동산을 이루고 있습니다. 정말 처음에 왔을 때 제가 너무 멋지고 매력적이고 몽환적이고 또 내가 동화 속에 들어와 있는 건 아닌가 하는 느낌을 가졌는데요. 여기 목련꽃 동산에서 정말 다른 꽃들은 굉장히 많은데 목련꽃은 동산을 이루는 게 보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새소리 들리시죠? 여기 남산공원에 오셔가지고 목련꽃과 새소리와 자연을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함께 가보실까요? 짜잔!
봄이 오면 산에 들어
목련이라는 이름은 연꽃 같은 꽃이 피는 나무라고 붙인 것이라고 합니다. 백목련이 필 무렵 자세히 보면 꽃봉오리들이 일제히 북쪽을 향한 것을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백목련 꽃눈이 커서 남쪽과 북쪽 부분이 받는 햇볕 양이 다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남쪽 부분이 햇볕을 더 받아서 더 많이 자라면서 북쪽으로 휘는 것이라고 합니다.
나무에 하얀 눈꽃이 핀 것 같기도 하고요. 정말 짱 최고입니다. 제가 지금 걷고 있는 길은 길은 길인데 그냥 길이 아닙니다. 하얀 목련 길입니다. 우리가 많은 봄에는 많은 꽃길을 걸을 수가 있는데 목련 꽃길은 걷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같은 길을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이 목련을 가슴에 간직하고 계속 함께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봄날 즐기십시오.